안녕하세요. 저는 울산에 사는 스물한 살 청년입니다. 얼마 전에 저는 과동기들 사이에서 저 모르게 불려지고 있는 제 별명을 듣고 조금 우울한 기분을 받았습니다. 별명은 통통남. 제가 통통해서냐고요? 아, 차라리 그랬으면 살이라도 뺐을 텐데 그게 아니었습니다. 제가 걸을 때 통통 뛰면서 걷는다고 해서 어, 통통남이라고 부른다는데요. 어렸을 땐 사실 제가 키가 큰 편에 속했었습니다. 초등학교 육 학년 때까지만 하더라도 키 큰 순으로는 전교에서 손꼽히게 커서 나무 같다는 소리도 줄곧 듣곤 했었는데요. 문제는 그 이후로 성장이 너무 빨리 멈춰버린 탓에 작은 키로 콤플렉스를 갖고 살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습관이 하나 생겼는데요. 키를 안 작아 보이게 하려고 약간 까치발을 들고 걷는 습관이 생겼습니다. 그런 모습을 친구들이 뒤에서 통통남이라고 부른다는 소리를 들으니 너무 서글픈 생각이 들었습니다. 살짝 힘을 주고 땅에 닿기 전에 빠르게 걸으면 좀 덜 작게 보이지 않을까 싶어 그렇게 걸은 지 조금 오래되었는데 이 모습이 통통 뛰는 것처럼 비춰져서 사람들이 통통남이라고 부른다니, 내가 통통남이라니 별명을 듣고 너무 침울해져 걸음걸이를 고치고 싶은데 이 콤플렉스로 다져진 생활 습관이 하루아침에 잘 고쳐지지 않네요. 그리고 고치려고 의식하고 걷다 보면 남들이 괜히 작은 제 모습을 비웃는 기분이 들고 뒤에서 또 수군거리고 할 것 같아서 성장판이 일찍 닫힌 게 너무 원망스럽고요. 콤플렉스를 건강하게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아, 자신의 콤플렉스로 인해서 붙여진 별명으로 좀 고민하는 분의 사연이군요. 그럼 오늘도 이러한 마음을 어떻게 하면 극복할 수 있을지 강사님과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강사님?
안녕하세요. 마인드 교육 전문 강사 진민지입니다. 오늘의 사연은 키가 작다는 콤플렉스를 가진 분의 이야기였습니다. 사연에서부터 속상함이 느껴지는데요. 누구나 콤플렉스가 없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혹시 콤플렉스 때문에 불편하신 적 있나요?
어, 저는 콤플렉스가 크게는 없지만 사연을 듣고 그 주변 지인이 한 분 좀 생각이 났는데요. 그분은 여자분 치고는 좀 키가 큰 편이셨는데 어깨가 꾸부정하셨어요. 모델을 하셔도 될 정도로 큰 편이셨는데 아, 키가 큰 것이 콤플렉스라고 항상 목을 빼고 이렇게 어깨를 꾸부정하게 굽히고 다니셨던 분이라 좀 생각이 납니다.
아, 네, 그렇군요. 저도 키가 작은 편인데요. 키가 작다 보니 전 옷을 살 때 옷의 총기장을 잘 보고 사는 습관이 있어요. 특히 인터넷 쇼핑으로 산 옷들은 잘못 사면 너무 길어서 결국 반품하게 되더라고요. 오늘은 생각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콤플렉스처럼 자리를 잡고 점점 자라나서 생활에 영향을 주는 생각이 있고 금방 사라져버리는 생각이 있죠. 어, 매일 인간의 뇌에는 수만 가지 생각들이 만들어지지만 그중 일부는 남고 많은 생각들은 사라집니다. 저는 공시를 몇 년간 준비했던 적이 있는데요. 오랜 시간 책상에 앉아있다 보면 지-, 공부에 집중해야 하는 시간에 아, 나는 왜 이렇게 외웠는데 잘 까먹지? 이번에 꼭 붙어야 하는데 하는 생각부터 내가 지금 뭐하고 있는 건가? 잘한 선택인 건가? 라는 생각까지 많은 생각이 저를 괴롭힐 때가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공부하려고 책상에 앉으면 이상하게 이런저런 잡생각에 빠진 경험이 많으시죠?
네, 특히나 책상에 앉으면 <laughs> 이런저런 좀 잡생각이 진짜 많이 들 때가 많거든요.
네, 이런 여러 가지 생각들 중에서 나를 사로잡는 생각이 있는데요. 제가 주변 공시생들과 대화를 하다 보면 죽고 싶다라는 이야기를 들을 때가 종종 있었습니다. 학원에서 수업을 제외하곤 아침부터 저녁까지 숨소리만 들리는 독서실에서 공부를 했었습니다. 그래도 아침에 만나면 커피 한 잔 마실 때, 점심 먹을 때는 주변 공시생들과 같이 이야기를 할 시간이 있었는데요. 하루는 친한 동생이 저한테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내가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자고 이걸 시작했나라는 생각이 어제 들었는데 오늘은 지나가던 차가 나를 좀 박아줬으면 하는 생각이 들었다고요.
아, 진짜요?
아, 네. 그러자 그 옆에 있던 동생이 맞아. 나도 학원에 나오면서 잠이 너무 부족하니까 이럴 거면 곱게 죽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어. 라고 동조했고요. 그런데 그 후로도 동료 공시생들과 이야기를 하면 한숨을 쉬면서 죽고 싶다는 이야기를 종종 듣게 되었어요. 저도 첫 해 준비할 땐 시간이 너무 부족해서 시험에 떨어질 것 같다라는 생각에 불안했었고요. 아침에 일찍 눈 뜨고 자기 전까지 공부를 하면서 내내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런 불안한 생각을 떨쳐버리기가 너무 어려웠어요. 혹시 성경 씨도 이렇게 불안한 생각을 떨쳐내기 어려웠던 경험이 있나요?
네, 그런 적 있었죠. 저는 좀 생각해보면 특히 그 임신했을 때, 어, 내 뱃속에 아이가 잘못되면 어떡하지라는 그런 불안한 생각을 좀 많이 했었어요.
어, 네, 그러셨군요. 많이 힘드셨을 것 같아요. 제가 하나 생각이 나는 영화가 있는데 혹시 성경 씨 영화 크게 될 놈 보신 적 있나요?
아, 네네, 봤어요.
그 영화를 보면 주인공이 어릴 때 마을 어르신이 해주셨던 넌 크게 될 놈이야 라는 이야기를 마음에 품고 내가 크게 될 사람인데 이렇게 시시하게 살면 안 되지 하는 생각으로 살다가 결국 큰 범죄를 저지르고 어머니에게 큰 불효를 했던 이야기가 나와요. 이렇게 우리 마음에 사라지지 않고 남은 그 생각 하나가 불씨가 되어 우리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꿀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생각을 품고 사느냐는 우리 인생에 굉장히 중요한 일이죠. 이렇듯 마음이라는 그릇은 생각을 끌어당겨서 담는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데요. 이 생각이 생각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인생을 좌우하게 되는 씨앗이기 대- 때문에 마음의 길을 잘 찾아내야 합니다. 마음속에 담기는 생각이 시간이 지나면 점점 형태를 드러나게 되는데요. 그것이 가치관이라는 색을 드러내기도 하고요. 나아가 행동이라는 형태로 움직임과 행동 반경을 갖게 되기도 하지요. 이것이 반복이 되면 습관이 되고 삶의 전반에 그 습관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저는 대학교 때 패션 디자인과 전공을 했는데요.
어, 페디과 전공이셨군요.
<laughs> 네. 수업 중 원단 염색 시간이 있었어요. 저는 그 시간을 가장 즐거워했습니다. 삼십 명의 학생에게 동일하게 하얀 실크나 기본 생진 원단이 주어지는데 결과물은 모두 달랐습니다. 팔팔 끓는 투명한 물에 원하는 색료의 염료를 뿌린 뒤 원단에 넣게 되면 새하얗던 원단이 염료의 색깔을 띠게 되죠. 그걸 이용해서 간단한 파우치나 손수건 등 새로운 상품으로 만들어지는 과정이 흥미로웠는데요. 얼마나 오래 어떤 색을 배합하느냐, 그것에 따라 색이 달라지고 패턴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 결과를 보는 게 저는 너무 재밌었어요. 이렇게 원단에 염색을 하는 것처럼 어떤 생각이 우리들의 마음에 들어와 물들여지면 그게 가치관이라는 색으로 드러나게 됩니다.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사느냐에 따라 어떤 것이 좋고 옳고 또 바람직한 것인지에 대한 판단하는 기준이 달라지고 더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달라지기 때문에 우리 삶에 큰 영향을 주게 되죠.
혹시 여러분 살을 빼기 위해 또는 건강해지기 위해 헬스장을 다녀보신 적이 있나요?
어, 많이 다녀봤죠.
<laughs> 정말 신기한 게 맛집 근처에 꼭 헬스장이 있더라고요. 고깃집이라던가 떡볶이집이라던가 빵집이라던가 냄새 자극이 심한 맛있는 가게들이 헬스장 근처에 있어서 정말 괴로웠던 기억이 납니다. 저도 거금을 들여서 퍼스널 트레이닝을 받았던 적이 있는데요. 돈을 많이 들였기 때문에 정말 열심히 했었어요. 그때 피티 선생님이 살이 빠지는 회원과 아닌 회원들의 특징을 이야기해 주셨는데 모두가 처음엔 살을 뺀다고 생각하는, 생각하고 열심히 하는데 꼭 생각을 더 보태서 열심히 하는 분들이 무리하시다가 살이 오히려 찐다는 겁니다. 밥을 좀 더 줄이면 빨라지지 않을까 하면서 정해준 식단보다 더 무리하시는 분이나 십 분 더 뛰면 더 빨리 빠지지 않을까 하셨던 분들이 처음엔 열심히 해보려 하시, 하시지만 그게 너무 과해서 역효과가 온다고 해요. 주변에 있던 빵집과 맛집 냄새에 눈을 뜨게 되고 오늘까지만 이렇게 먹고 내일부터 열심히 해야지 하는 생각으로 오히려 실패하게 된다는 겁니다.
아, 그래서 제가 많이 좀 실패했나 봐요.
<laughs> 모두가 처음 마음은 건강을 위해 다이어트를 해야지 하고 소망했지만 성공하시는 분들은 속도와 유혹에 동요하지 않고 트레이너가 말해준 그대로 따라서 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중요한 것은 소망을 이야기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운동하기 힘들다, 먹고 싶다 이런 생각들이 올라오실 때 살이 빠진 후 하고 싶은 일들을 이야기하면서 운동하기 싫은 마음과 식탐을 소망으로 밀어내는 거죠. 그럼 신기하게 무거운 몸을 일으켜 운동을 하게 된다고 합니다. 힘들다 생각이 들어올 틈을 주지 않고 마음의 소망을 채우는 거예요. 그럼 그 소망이 우리들을 이끌어준다는 거죠. 반대의 예를 한 가지 이야기해드리면 우울증 걸린 사람의 팔십 퍼센트가 불면증 치료를 같이 받는다고 합니다. 불면증 치료 환자 중 많은 사람들이 치료약을 먹고도 내일 잠을 못 자서 피곤하면 어떡하지? 하는 생각으로 약을 먹어도 뜬 눈으로 밤을 지새우는 경험을 많이 한다고 합니다. 의사가 그 어떤 약물을 진단해주고 상담을 해주더라도 어, 환자들의 마음에 잠을 못 잘 것 같아 라는 생각이 정착되어 있으면 상담 내용이 들어올 틈이 없어서 계속 불면증에 몸과 마음이 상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이렇게 버려야 할 생각, 나에게 좋지 않은 영향을 주는 생각을 단순히 하지 말자, 버리자라고 생각한다고 해서 버려지지 않는 경우가 많잖아요.
네네.
오히려 그 생각이 더 사로잡히게 되기도 하고요. 그런데 나에게 발전이 될 수 있는 생각, 긍정적인 생각을 하는 쪽으로 더 힘을 실어주면 그런 좋은 생각들이 마음에 자리 잡아 좋지 않은 생각들을 어느새 밀어놔 버리는 것을 경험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생각과 결심이 행동이 되고 습관이 되기까지는 유혹의 파도에서 마음을 이끌어줄 수 있는 멘토가 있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좋은 마인드를 가진 나보다 앞서서 나와 같은 상황에서 도전하고 성공한 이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배우는 부분이 필요한 거죠. 멘토는 저의 운동 스승이었던 헬스 트레이너와 같은 이제 실제 스승님이 될 수 있고요. 또는 롤 모델이 될 수도 있죠. 튼튼하고 단단한 마음이 형성되어 있는 사람은 실제로 다독을 많이 하거나 배울 만한 롤모델의 자취를 많이 따라간다고 합니다. 롤모델의 모습을 계속해서 떠올려보고 상기하면서 이 사람이라면 어떻게 넘어갔을까라고 생각해보면서 발걸음을 옮겨보고 또 실천해보면서 하나하나 계단을 올라가듯이 일을 해나가는 거죠. 저도 제 삶에서 롤모델이셨던 분이 한 분 계시는데요. 지금도 살면서 그분께 가르침을 받았던 것들이 순간순간의 선택에 많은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대학교 때 제가 다녔던 학과비가 살인적이었는데요. 전액 장학금을 받아야 한다는 강박에 늘 시달려 살곤 했었어요. 유일하게 뒤를 받았을 때 이야기인데요. 복학했던 시기에 친한 친구가 졸업하면서 늘 점수에 전전긍긍했었던 저에게 편안하게 좀 졸업했으면 좋겠다고 그동안 제출했던 과제를 족보처럼 주고 가셔, 갔었던 적이 있어요.
아, 족보 진짜 중요하죠.
학과 특성상 저희는 보고서보다 옷이라는 결과물로 제출할 때가 많았는데요. 워낙 출중한 친구의 과제라 유혹을 참기가 굉장히 어려웠던 것 같아요.
네.
마지막 학기에 제가 만든 옷이 너무 무난해서 전액 장학금까지는 받기 어려울 것 같다는 불안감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친구가 만들어 제출하던 옷에서 조금 변형을 해가지고 제출을 했는데 교수님께서 제 친구가 제출했던 옷을 기억해가지고 그걸 변형해서 제출한 걸 알아보시곤 불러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대학생활 내내 얼마나 열심히 해, 했는지 알고 또 왜 그런 선택을 했는지 짐작은 하지만 내가 너한테 줄 수 있는 점수 중에 가장 나쁜 점수를 줄 거야 라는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너가 대학생활 내내 장학금을 받아야 한다는 생각에 묶여있는 것 같아. 그런 모습이 너무 안타깝고 안타까웠지만 좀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을 잊은 것 같아서 어쩔 수가 없었어. 나중에 취직해서 사회에 나가면 패션업계에서는 절대 하지 말아야 할 행동이라는 건 알지? 그런데 사회에 나가면 이런 유혹은 더 많을 거거든. 아직 기회가 있을 때 장학금보다 더 올바른 가치에 대해 뭔지 배우는 시간을 가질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하셨습니다. 그 당시 저는 제가 잘못한 것보다 더 너무한 결과를 주신 것 같아 원망이 되었는데, 교수님 말씀대로 살면서 다른 종류의 유혹이 올 때마다 그때 교수님이 있었던 일들이 떠올라 다시 마음을 잡게 되더라고요.
되게 교수님이 좋은 가르침을 진짜 해주셨네요.
네, 진짜 좋은 분이셨는데 더 나아가 교수님이셨다면 어떤 결정을 내리셨을까라는 접근에서 이를 올바르게 해결하게 될 때가 많았습니다.
네.
지금 라디오를 들으신 여러분 중에도 어떤 한 생각에 붙잡혀 다른 것들을 제대로 판단하지 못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고, 괴로운 생각에 붙잡혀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렇다면 그 생각을 버리려고 노력하기보다 소망스러운 생각을 해보는 쪽으로 방향을 틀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주변에 나를 도울 수 있는 멘토를 찾아보세요. 멘토는 멀리서 찾지 않으셔도 됩니다. 마음을 나눌 수 있는 가족, 그리고 매주 여러분에게 찾아오는 마인드 스케치가 될 수도 있겠죠. 우리의 생각을 정리하고 습관을 기르고 마음의 세계에 대해 공부한다면 우리의 삶은 소망으로 가득 차게 될 것입니다. 네, 이상 제 강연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오늘은 사라지는 생각, 살아남는 생각이라는 주제로 강사님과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오늘 강연을 들으면서 어떤 형편이나 환경이 아니라 나의 어떤 생각이 우리의 삶을 결정짓는다는 것에 굉장히 놀랐는데요. 앞으로는 우리의 이런 생각을 자주 살펴봐야 할 필요성을 느끼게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강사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